안녕하세요. 우리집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랜드마크시티센트럴더샵 오피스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랜드마크시티센트럴더샵 오피스텔의 단지 정보, 교통정보, 학군 정보, 그리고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랜드마크시티센트럴더샵 오피스텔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준공이 되었고, 건설사는 주식회사 포스코건설입니다. 랜드마크시티센트럴더샵 오피스텔의 최고층은 사십삼 층, 최저층은 삼십구 층으로 총 세대수 천이백사십이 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한 대입니다. 랜드마크시티센트럴더샵 오피스텔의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에서 백육십사 제곱미터까지 있으며 면적에 따라 방 한 개와 욕실 한 개짜리부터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짜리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교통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으로 칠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 국제업무지구역이 있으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송도 달빛 축제공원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. 차량으로 팔 분 거리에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있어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케이티엑스 송도역이 개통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이 년에 지티엑스 비노선 송도역이 착공될 예정입니다. 학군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 학교로는 미송초등학교와 인천 아암초등학교가 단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해양 일 중학교가 설립될 예정입니다. 단지 주변으로 여러 초, 중, 고등학교와 도서관 등이 설립될 예정이며 명문학교인 채드윅 송도국제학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 지에스 슈퍼마켓이 있고 아트센터 인천, 코스트코, 롯데마트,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, 메가박스 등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센트럴파크가 있어 산책과 나들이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. 지금까지 랜드마크시티센트럴더샵 오피스텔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